안녕하세요. 오늘 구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인사동에 나왔고요. 인사동 초입에 있는 우리 동덕아트갤러리에서는 이번에 구월에 열리는 우리 삼십칠 회 마이아트 옥션 지금 프리뷰가 지금 공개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마이아트 옥션은 우리가 알고 있, 있듯이 다른 또 옥션과의 차별화가 또 이 고서화 쪽에는 또 가장 이 전통과 권위를 자랑하는 이런 옥션이죠. 그래서 오늘 한번 와서 둘러봤는데요. 좋은 또 이렇게 고서화 이런 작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해산 유숙의 고사 인물도가 나와 있고요. 우리에게 그 많이 알려진 금니 그림을 그렸던 허주 이징의 금니화조도 대련이 나와 있습니다. 아, 이번 옥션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까요? 그 화제는 그 요지 연도인데요. 이 작품에 대한 의의라든지 이런 걸 잠깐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죠. 여기 지금 마이아트 옥션에 김정민 경매사가 있어서 잠깐 <laughs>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이번에 이 나온 그 화제작인데요. 이 작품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시고, 지난번에 그 경기도미술관 박본수 실장이 뭐 강의, 강연을 한 것 같아요.
네.
이 작품 가지고도.
네네.
네.
아, 이 작품은 이번에 안 그래도 한 이틀 전 토요일 날, 어, 이 요지연도에 대해서 박본수 학예실장님께서 강연을 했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 그 미국을 통해서 한국으로 이제 이번에 귀환된 작품인데요.
네. 예.
어, 이 작품이 좀 특이한 점은 좀 고식, 오래된 형식의 요지연도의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학자분들께서도 매우 관심이 높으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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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리고 뭐 크기나 아니면은 그 그려진 연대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이제껏 나온 것 중에 최고의, 최고로 높고 그 다음에 최고로 크고 이제 그런 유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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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각각의 작품들의 그 보여주시는 어, 뭐 신선이라든지 서왕모, 주인공의 서왕모, 모과, 어, 이런 사람들의 어, 그려진 모습들이 아주 훌륭하고요.
네. 예. 네. 예. 네. 예.
하나하나가 초상화 같은 기법으로 그려져 있고, 어, 모든 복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이 작품은 한 번은 어, 안복을 누리기 위해서 꼭 봐야 되는 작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게 지금 몇 곡 평풍이죠?
어, 여덟 폭 병풍이고요.
네.
어, 그 요지연의 그런 정원과 그 다음에 왼편에는 해상군선도들이 이제 해, 해상을 건너고 있는 신선들이 그려져 있는 작품입니다.
네. 네. 예. 그럼 이 그림의 작자, 작가는 누구죠?
아, 작가는 알 수는 없고요.
네.
어, 이 그림을 그렸었던 사람들은 궁중 화원들이 어, 있는데요.
예. 네.
어, 그때 당시에 활동했었던 뭐 작가로 그냥 추정할 수만 있죠. 예, 확실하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네.
궁중화들.
예. 그러면 궁중화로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건가요?
네, 궁중화로 얘기하면 될 것 같고요.
예.
네, 이런 이제 채색이나 이런 이 정도의 규모로 그릴 수 있는 곳은 어, 어, 궁중에서만 가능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예, 저쪽으로 가보시죠.
네.
여기는 뭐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우리 또 난의 대가 운미 민영익 선생님의 성난도, 묵난도가 있습니다. 이 옆에 <laughs> 우암 송시열의 엑서대자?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여기 뭐 바위에 사진도 나와 있고.
어, 어, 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암 선생님의 어, 이런 큰 글씨, 대자는 지금 성균관대학교에 좀 소장되어 있는 작품들이 있습니다.
네. 예, 예.
실제적으로 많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큰 글씨는 남아있지 않거든요.
예.
보통 현판이나 아니면은 암각을 위해서 써졌거나 어디에 이제 드리기 위해서 쓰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예. 예. 네. 네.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충, 충청도의 논산의 강경에 있는 그 청초안이라는 곳에 암각이 되어 있는 원본 글씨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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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는 후대에 후대에 이제 자손께서 어, 쌍두법을 통해서 암각을 한 게 남아 있고요.
예. 예.
지금 이거는 원본 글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이런 원본들이 남아 있다는 거는 참 대단한 건데요.
네.
어, 실제로 나무 현판을 만들기 위해서 어, 글씨를 써서 그 원본들이 남아있지 않은 게 대부분입니다.
예. 그렇죠.
어, 그렇지만 이런 작품들이 쭉 남아있다는 거는 그래도 후손들께서 잘 보관을 해주셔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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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건 뜻깊은 작품이네요. 우리가 바위에서 보는 그 글씨의 원본을 이렇게 지금 보존해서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발견의 작품입니다. 우리 그 소정 병관식 선생님 <laughs> 화제작이 나왔다고 해서요.
아, 네네. 한번 같이 가보시죠.
네, 그쵸. 예.
여기 정말 많은 우리의 그 조상들의 얼이 담긴 이런 고서화에서부터 도자기, 민예품까지 아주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오셔서 미리 이렇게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소정하면 빼놓을 수 없는 <laughs> 금강산 그림이네요. 예.
아, 이번 이 작품이 상당히 뜻깊은데요.
네.
어, 이 소종병관식의 외금강 삼선암, 외금강 삼선암 범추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금강산의 그림 중에는 가을 풍경이 최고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가을 풍경에, 그 다음에 이 삼선암의 그 웅장한 모습들을 그렸는데요.
네. 네.
어, 소종 선생님께서는 금강산과 나는 한 몸이다라고 할 정도로 금강산 유랑을 엄청 하셨어요.
예. 네, 네.
어, 그렇게 이제 회고록에도 나와 있는데, 그만큼 이 금강산의 특징이라든지 그 모습의 특징들을 하나하나씩 다 발견해 주셨고요.
네. 네. 네.
이 작품은 딱 금강산을 그리기 시작한 오십구 년, 육십 년, 육십일 년 그 사이에 있는 육십 년에 그려져 있는 작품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그 보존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 아주 훌륭해서 아주 가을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네.
그리고 이 오른편에 있는 이 모란봉이라는 그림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을밀대, 평양의 을밀대, 을밀대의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봄의 풍경, 을밀대에서 바라본 봄의 풍경은 평양에서의 최고의 전경이라고 했었어요.
네. 네. 예. 어. 네. 예.
을밀상춘이라고 하는데, 그런 모습처럼 을밀대의 모습이 보이고, 그 다음에 봄에 도화꽃이 펴져 있고, 어, 이 봄의 풍경을 그려 넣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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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화제는 이백의 산중문답이라는 시를 썼어요.
예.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도 딱 그때만 을밀대와 모란봉, 평양의 모습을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네. 어.
딱 그 시기 때의 대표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이상 마이, 마이아트 옥션의 김정민 우리 경매사를 통해서 몇 작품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지금 소종 병관식은 시작가가 이렇게 삼천만 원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 모란봉은 지금 이천만 원. 소종 병관식 선생이 살았던 성북동 도남산방이라는 것까지 이렇게 지금 낙관에 적혀 있습니다. 잠깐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의제 허백련 의도인 이당 김은호.
우리 서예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일중 김충현 선생님 작품이고요. 여기는 한글 서예로 대통령상을 수상했던 평보 서희환 빛의 원형이라는 작품입니다. 이상 삼십칠 회 마이아트 옥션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